칠십구 년 박정희 서거 후에 십이 십이로 권력을 장악했던 전두환이 있는데, 어, 전두환은 그 박정희 시대 때 초급 장교에서 최고회의 민원 비서관, 중증 인사과장 부임, 보안사령관까지, 어, 팔십 년대 그 중앙정보부장 서리로 남산을 오게 되면서 이제 박정희 시대를 소멸하게 됩니다. 그 오일육 당시 전두환이 이제 동숭동의 서울대 문리대 알오티씨 교관이었고, 육일영, 그러니까 유월 십일일 중앙정보부법 공포를 합니다. 국정원 설립 기념일. 어, 전두환은 백마부대 이십구 연대장 대령이고, 어, 군사독재 정권으로는 박정희 십팔 년, 전두환 칠 년, 노태우 오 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박정희가 부도 공작이 있는데, 그 사상계, 사상계를 이제 발행을 해서 그 서적, 총판 통해서 보급하면은 그 중정이 서점이 책을 못 팔게 압력을 넣습니다. 세 달 동안 창고에 있다가 반품을 시키는, 그러니까 어, 서점에서 팔지도 않으면서 책을 이제 팔 것처럼 보급을 시킨 거죠. 그러면 창고에 있다 보관하다가 반품을 시키니까 그 사생, 사상계는 부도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상계는 이제 빚내서 받는 돈도 없이 빚을 내서 책을 인쇄를 해가지고, 근데 책값은 또 그때 당시 후불이다 보니까 창고에 보관된 책들이 이제 한꺼번에 반품이 되면서 부도를 시키는 게 이 하, 박정희의 부도 공작입니다. 게다가 박정희가 사상계 그 세무조사를 해가지고 엄청난 그 세액을 부과를 시킵니다. 그 재심 청구해도 설명 없이 어, 기각을 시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천구백육십칠 년 오월에 육팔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를 해서 투표 일주일 앞두고 이제 감옥에 나와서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팔일 공화당의 강상욱 일만 팔천 표로 국회의원에 이제 당선이 됩니다. 어, 막걸리나 고무신 등으로 금품, 향응, 공작 정치가 횡행했고, 그 박정희 영구 집권을 위했던 삼선 그 개헌 반대 운동을 했던 박정희 영구 집권을 저지하려고 했던 그 장준하가 이제 반대를 했고, 두 번 연속 대통령하고 또 하려고 하자 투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야당 국회의원 수가 적어서 삼선 개헌안이 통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미도 부대는 북한 침투 작전을 목적으로 했던 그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일일 공군 예하에 창설됐던 부대, 실미도 부대. 정식 명칭은 제이천삼백이십오 전대 제이백구 파견대. 서른한 명으로 꾸려진 실미도 부대는 훈련 도중에 이제 일곱 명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 삼 년 사 개월간 훈련을 받았던 공작원 스물네 명이 가혹한 훈련과 부당한 처우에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기간병 열여덟 명을 살해를 하고 섬을 탈출하게 됩니다. 이들이 서울로 진입하는 과정에서 공작원 스무 명, 경찰 두 명, 민간인 여섯 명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어, 생존 공작원 네 명, 이 군재판을 통해서 이듬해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어, 지난해 그 십일월 진화위 조사에서 지난 십일월 그 군 당국이 공작원 네 명 사형 집행 사실을 가족 친척에게 통지 안 했고 그 시신도 가족에게 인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생존 공작원. 실미도 부대 생존했던 공작원 네 명이 어, 시신이 가족에게 인도되지 않았다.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제칠 대 대통령 선거에서 김대중이 낙선하게끔 부정선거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유신 선포를 하면서 대통령 직선제가 아닌 유신, 그것을 막는 유신 선포를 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유신체제 선포 후에 통일주체 국민회의 기구를 만들어서 대의원들이 대통령을 선출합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선출하는 게 아니라 대의원들이 한 이천 명에서 오천 명들이 모여가지고 장충체육관에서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는데 후보는 박정희밖에 없었다. 홀로 출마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에 제팔 대 대통령 선거 득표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당선이 됐고 두 표만이 기권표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 지독한 육신, 유신 독재, 반유신 운동의 유신 독재를 막는 반유신 운동, 유신헌법 개헌을 위한 백만인 청원 서명 운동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일월 팔일 날 긴급조치 일 호, 어, 긴급을 처치하겠다. 그 이 호가 발표됩니다. 비상계엄 같은 형식의. 그래서 유신헌법에 반대하거나 개정을 요구하면 처벌한다. 이제 비상계엄 형식의 긴급조치가 일 호, 이 호가 발표됩니다. 그 서명운동 했다라는 이유로 십오 년 그 징역형이 선고가 되고 당시 오십육 세였던 장준하가 이제 미국 대사관 하비브에게 유신독재 횡포를 지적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가 피격, 서거가 됩니다. 궁정동 중앙정보부 식당에서 최대 수혜자가 바로 최규하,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칠일 제십 대 대통령 최규하 대통령 권한대행이 되겠고, 어, 통일주체 국민회의 장충체육관 제적대의원 이천오백육십 명 중에 이천오백사십구 명이 참석하였다. 그래서 무효표 팔십사 표로 이제 이천사백육십오 표로 선출이 된다. 십 대 대통령 최규하 대통령 권한대행. 그래서 김재규 라인에 정승화 대저, 대장이 있는데, 어, 전두환에 대항을 했던 십이 십이 사건 때 병력을 동원해서, 어, 전두환에 조직적으로 대항을 했던 그 정승화, 어, 대장이 있다. 김재규 라인. 근데 이 정승화 대장은 김재규, 김재규 내란방조 혐의로 입건이 된다. 천구백팔십 년 칠월 사 일 계엄사령부가 이제 김대중 일당의 내란 음모 사건에 대한 수사를 이제 매듭을 지었다. 이제 계엄사령부가 그 수사를 매듭을 짓고, 어, 김대중, 음, 등, 어, 삼십칠 명, 서른일곱 명 내란 음모, 국가보안법, 반공법, 외국환관리법, 계엄포고령 위반 등 혐의로 구속 송치 방침을 발표했다. 그러니까 비상계엄이 이때 너무 많았다라는 것이죠. 육군본부 계엄보통 군법회의 의는 천구백팔십 년 구월 십칠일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 선고 공판 열고 이제 김대중 피고인에게 내란 음모, 국가보안법, 반공법, 계엄법, 어, 외국환 관리법 위반죄를 적용해서 사형을 선고시켰다. 그래서, 어, 김대중은, 어, 내란 음모 사건으로 사형이 선고됐다라는 것입니다. 재판부는 김대중 피고인에게 압수했던 일화 이십만 엔, 미화 칠천삼백 달러 몰수했다. 한화로 백오십칠만 천사백 원으로 추징 정도 추징 정도를 추징했다. 어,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돼 청주교도소 복역 중에서 이제 서울대학 병원으로 이송되어서 지병을 치료받았고 미국에서 병 치료를 희망을 했다. 근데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인도주의적 배려를 해서 어, 십이월 십육일 어, 서울대 병원 이송 치료 및 미국에서 병을 치료했다. 김대중이.
천구백칠십 년 군사독재, 그 신군부 세력의 전두환. 사일구 이후에 출범했던 제이 공화국, 이 공화국 내각 책임제다. 내각 책임제. 천구백육십 년 제오 차 지방자치법을 개정했고 대통령 임명제 방식이던 단체장을 직선제로 선출 방식으로 바꿨다. 대통령이 임명 안 하고 직선제로 선출한다. 단체장을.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부터 지방선거가 실시되면서 지방단체장, 지방의원 직선제로 선출이 되었다. 군사혁명위원회 오일육 군사 쿠데타 한 천칠백 명 정도였는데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에 지방의회를 해산시키고 천구백오십이 년 그 사월 지방의회 구성된 이래 이제 구 년 일 개월 만에 이제 박정희 유월 육일 비상조치법, 조치법 제이십 조에 근거 도지사, 서울특별시장이 임명이 된다. 어, 인구 십오만 이상의 시의장은 국가재건 최고회의 승인으로 그냥 내각이 임명이 됐다. 지방자치단체장은 도지사가 임명을 했다. 독재에 의한 전체주의 국가였다. 박정희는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개정한 헌법부칙 제칠 조 제삼 항 이 헌법에 의한 최초의 지방의회의 구성 시기에 관하여서 이제 법률로 정한다. 지방자치가 금지되고 지방자치 실시를 무기한으로 연기. 그 십 년 뒤에 천구백칠십이 년 박정희가 개헌, 유신헌법 부칙 제십 조 이 헌법에 의한 지방의회는 조국 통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구성하지 아니한다. 그래서 지방자치 싹을 자른다. 자기결정권을 없애버린다. 그래서 지방의회가 통일될 때까지 구성을 할 수가 없다. 개헌을 합니다. 헌법이 규정한 민주공화주의가 실조, 실종이 되고 중앙집권에 의한 공작정치, 이제 왕권 강화가 집중되었다. 새마을운동, 국민정신교육이라는 새마을운동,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새마을교육 실적 합숙교육이 있었다. 육십칠만 팔천 명. 단기교육은 육천구백오십삼만 명, 삼만 명, 육천구백오십삼만 명. 해당 기간 이 회 이상 교육에 참여하는 굉장히 국가가 부르면 지체 없이 동원돼야 하는 타의적 삶을 살아내는 새마을운동. 천구백팔십 년 제오 공화국의 전두환이 개헌을 또 단행을 해서 지방자치 실시를 또 무기한 연기, 헌법 부칙 제십 조. 천구백팔십칠 년 제구 차 개헌으로 부칙 제십 조 규정을 삭제하고 그동안의 그 지방자치 중단으로 민주주의 가치 손상시켰다.
어, 그리고 그 박정희 정권의 그런 일본식 근대화라든가 저임금 구조 기반한 기업 중심 경제 성장, 성장 정책. 그러니까 이때는 어, 성장할 수밖에 없었던 게 어, 최저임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 최저임금 때문에 이제 기업이 성장할 수가 없다라는 것인데, 자, 그 다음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십삼 일 노동자 전태일이 분신하게 됩니다. 이 노동 문제. 그리고 이제 대학생들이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한일 기본 조약을 반대를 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이십구 일 제칠 대 대통령 선거 후에 부정선거 규탄 시위가 열리게 됩니다. 이때 비상계엄 같은 위수령을 발동합니다. 박정희는 위수령을 발동해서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등 대학의 휴업령을 강제 지시, 무장 군인을 학내에 진주, 어, 학내에 머물게 하면서 시위에 가담만 하면 제적 처분을 시켰습니다. 박정희가 천구백칠십일 년 십이월 육 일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을 하고 십이월 이십칠 일 국가보위에 관한 특별조치법을 제정을 하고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 일에 대통령 특별선언을 발표하고 비상계엄령을 선포해서 국회를 해산시키고 부분적인 헌법을 정지를 박정희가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 일에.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이 년 대통령 특별선언이 있었고 유신을 선포했다. 국회를 해산했다. 제왕적 독자, 독재 국가 체제를 공고히 했습니다.